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 씨모어의 TJ입니다. 오늘은 미국 종목 소개 두 번째 영상인데요. 첫 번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은 투자 권유나 종목 추천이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눈에 띄는 신문 기사가 하나 있어가지고 가져왔는데요. 헤드라인이 미국 대선 핫이슈된 대마초 이거고요. 많은 분들이 경제신문에서 투자 정보, 투자 기회 찾으려고 노력하시잖아요. 제 생각에는 이게 딱 그런 기사인 것 같아요. 특히 미국 대선 관련돼 가지고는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유가 과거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던 시절에는 아메리카 퍼스트 해갖고 보호무역이 되게 심했었는데, 그때 미국 자동차, 철강, 석유, 셰일가스 이쪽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었고요. 바이든 대통령 당선되던 시절에서는 우리가 코로나 그때였는데 코로나 백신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대마초가 또 이슈가 되고 있는 모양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법무부에서 대마의 약물 등급을 1등급에서 3등급으로 재분류해서 제약회사나 연구소에서 의료 목적으로 대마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의료 목적으로 대마를 판매하는 것 역시 가능케 한다, 이런 건데요. 사실 저는 이게 좀 와닿지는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는 대마초 피우다 걸리면 바로 구속되잖아요. 그래서 마약이면 마약이고 약이면 약이지 굳이 대마초까지 약으로 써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혹시라도 제가 뭐를 좀 잘못 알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대마초를 좀 조사를 해봤는데, 아닌가 다를까 제가 너무 잘못 알고 있고 제가 아는 수준의 대마초에 대한 지식이 너무 얄팍했더라고요. 그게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여기서 굉장히 어렵죠. 단어도 너무 어렵고, 근데 그만큼 대마가 복잡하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환각물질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는 건데, 제가 이해하는 선에서 최대한 간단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대마는 70여 종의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성분들을 통칭해서 cannabinoid라고 부른답니다. 그 다음에 이 cannabinoid 중에서 CBD, THC, CBN 이렇게 세 가지 성분에 대해서 업계가 주목을 하고 있고, 각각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면 이 CBD 같은 경우는 항산화 물질이어서 수면 개선, 염증 억제, 면역력 강화, 신경보호, 피부 건강 개선, 암 증상 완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얼핏 보면 거의 만병통치약 같은 느낌인데, 아무튼 그래서 현재 의약품, 보충제, 식음료로 일부 국가에서는 활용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는 화장품 업계에서도 이 성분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곳에서 마리화나 합법화, 대마 합법화 한다는 게 결국은 이 CBD 함량이 높은 대마를 조금 풀어줘서 의료용으로 좀 써보겠다, 약간 그런 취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그 THC인데요. 이 THC가 환각작용을 일으키는 물질이래요. 그래서 이 THC 함량에 따라서 또 합법과 불법 여부가 구분이 되는데, THC 함량이 0.3% 미만인 대마초, 이것을 hemp라고 부르고, hemp는 의료, 섬유, 플라스틱, 바이오 디젤 등으로 현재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도 이 hemp를 마약류에서 제외하는 내용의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지금 국회에서 계류 중으로 알려져 있고요. 반면에 THC 함량이 0.3% 이상인 대마초, 이게 마리화나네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제가 알고 있었던 대마는 결국 이 마리화나, 이것만 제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빗금친 박스에 있었던 내용들, 이 부분들이 지금 의료용으로 사용될 수 있는 그 성분들이고, 이 마리화나 THC 함량이 0.3% 이상인 대마초, 얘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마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이 CBN인데요. CBN은 진정 효과가 있는 물질로 알려져 있는데, 아직은 CBD보다는 연구하고 있는 업체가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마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특히 대마 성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대마를 합법화하겠다고 해서 그냥 환각물질을 합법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는 확실히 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제가 대마를 좀 리서치하다가 회사를 하나 발견하게 됐는데, 이 회사가 바로 오늘 제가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회사예요. 북미 지역에서 지금 2위 사업자인데 이름은 하이타이드고요. 현재 나스닥에 상장돼 있고 ticker는 HITI입니다. 그러면 마리화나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은데 왜 제가 하이타이드에 주목했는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마리화나 관련주들 분석할 때 저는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봤었는데요. 그 규제라는 매크로 측면, 그 다음에 회사 자체적인 상황, 그리고 현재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이 세 가지 관점에서 살펴봤는데, 첫 번째로 일단 마리화나를 합법화하는 국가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 얼마 전에 그 법적으로 좀 까다로운 독일마저도 지금 합법화 해가지고 뭐 사람들이 퍼레이드하고 그랬었는데, 현재 globally 한 10여 개국에서는 오락 목적까지도 합법화하고 있다고 해요. 미국 같은 경우는 연방법상으로는 지금 마리화나가 불법이긴 한데 주 정부법으로 38개의 그 주에서 의료 목적으로는 이미 합법화가 돼 있고 24개 주에서는 오락 목적까지도 지금 합법화가 돼 있는 상황이어서 이게 좀 늘어날 것처럼 보였고요. 두 번째로는 하이타이드라는 회사 자체적인 내용이었는데 하이타이드가 2019년도에 상장을 해서 2022년도까지는 급격하게 M&A 하면서 외형 성장을 했었거든요. 근데 최근 23년부터 그 CEO가 급격한 외형 확장보다는 그 내실 성장을 하겠다라고 천명을 하고 그 수익성에 좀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유상증자나 회사채 발행, 대출 등으로 이렇게 자금 유치를 하는 게 아니라 순수하게 자기네들 회사 영업으로 벌어들이는 돈 가지고 유통 채널을 좀 늘려가는 그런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현재 부채 수준이 매우 낮고 올 1분기 드디어 손익분기점에 도달했어요. 그리고 이 하이타이드라는 회사 자체가 캐나다 베이스의 회사인데 전체 매장 중에서 60개 정도가 지금 캐나다 온타리오에 집중돼 있어서 앞으로 오프라인 매장을 캐나다뿐만 아니라 북미나 유럽 쪽에서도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많아 보였고요. 다음으로는 하이타이드의 주가 상황이 좀 괜찮아 보여서 선택을 하게 된 건데요. 하이타이드가 이미 고점에서 저점까지 92% 정도 조정을 했었고요. 그 이후로 지금 몇 개월째 매집 중인데 이 매집도 조만간 끝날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매집이 끝나면 바로 위로 한번 쏘지 않을까 그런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하이타이드라는 회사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하이타이드는 2009년도에 이 사진에 보이는 분이 지금 CEO인데 이 라지 그로버라는 사람이 캐나다 온타리오주에 칸나카바나라는 마리화나 판매점을 하나 오픈을 합니다. 이때 본인이 사장이고 직원이 2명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후로 소소하게 매장을 하나 둘 이렇게 늘려가다가 2018년도에 그 벤처 캐피탈한테 돈을 대규모 투자를 받고 2019년도에 나스닥에 상장을 해요. HITI라는 ticker로. 상장을 하고 나서 하이타이드가 이제 본격적으로 외형 성장을 시작을 하는데 이때 한 10여 개 업체를 M&A를 해요. 뭐 마리화나 관련 제품 뭐 유통사라던가, 그 다음에 CBD 제품 제조사, 그 다음에 결제 솔루션 업체 같은 회사를 인수해서 2023년도 북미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 중인 유통업체로까지 선정이 됩니다. 계속 이렇게 외형 확장을 할 법도 한데 2023년도에 CEO가 이 외형 성장에 브레이크를 걸어요. 급격하게 성장보다는 이제는 내실을 다지자. 이 부분이 참 마음에 들어서 High Tide를 선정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였는데, 재무건전성 강화를 위해서 내실 성장에 집중을 합니다. 2023년도부터. 투자 유치나 뭐 신주를 발행하거나 대출을 받거나 이렇게 외부에서 자금을 끌어오는 것보다는 사업 수익에 기반해서 유통 채널을 천천히 확대해가는 전략으로 바뀌는데요. 그 결과 2024년도 1분기 드디어 이제 손익분기점에 도달을 했습니다. 연혁에 대해서 좀 살펴봤으니까 이제는 High Tide의 사업 포트폴리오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High Tide의 사업 포트폴리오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마리화나 유통 판매, 관련 제품 제조 판매, 그 다음에 의료용 마리화나 제품 CBD, 이렇게 세 가지인데 1번과 2번은 기존에 High Tide가 하던 사업이고요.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가 최근 High Tide가 집중하고 있는 신사업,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마리화나 유통 판매 쪽에서는 칸나카바나라는 본인들의 유통 그 체인점이죠. 이 숫자를 하나 둘씩 늘려가고 있고, 또 제품 다각화도 추진하고 있는데, 이 제품 다각화가 뭐냐면 마리화나 성분 중에 THC라는 환각물질 있잖아요. 그 환각물질 함유량에 따라서 마리화나 제품이 좀 달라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 퍼센트를 좀 다양하게 가져가는 그런 전략을 좀 구사하면서 제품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고, 액세서리 제조 판매 쪽에서는 온라인을 중심으로 글로벌 시장을 공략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CBD가 High Tide가 진행하고 있는 신사업인데, 의료용 마리화나니까 앞으로 포텐셜이 좀 많다고 할 수 있고, 특히 유럽 국가 중에서도 이 마리화나가 아직 풀려있지 않는 나라 있잖아요. 아직 불법이고 영국같이. 그래서 영국 같은 곳에 진출을 할 때는 이 CBD 쪽을 많이 공략을 하는데, 이 블레스드 CBD라는 온라인 유통 채널을 하나 인수해가지고 영국에 진출을 했고요. 아마도 다른 국가, 다른 유럽 국가도 이런 형태로 진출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High Tide가 얼마나 벌고 있고 얼마나 남겼냐 한번 살펴볼게요. 매출 같은 경우는 2019년도 상장하고 나서 지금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100%에 달합니다. 100%. 거의 매년 2배씩 성장했다는 뜻인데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순이익 쪽은 이게 좀 순이익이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민망한데, 상장하고 나서 지금까지 순손실 규모가 조금 커졌다가 2023년 내실경영 시작한 이후로 순손실 규모가 반으로 줄었네요. 고무적이고 2024년도 1분기 때 이미 손익분기점을 달성을 했다고 하니까 2024년도에는 흑자 달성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재무지표가 EBITDA하고 유동비율이라는 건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두고두고 사용하셔야 되고 사용하실 수밖에 없는 지표가 아닌가 싶어요. 특히 이제 막 성장하는 회사 분석하실 때. 이 EBITDA라는 게 뭐냐면 Earning Before Interest, Tax, Depreciation, Amortization 뭐 이런 거의 약자인데 자세한 내용은 아실 필요 없고 그냥 EBITDA. EBITDA라고 하면 이자, 세금, 감가상각을 제외하고 남은 순이익이 어느 정도 되냐, 그거를 보는 지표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막 시작하는 회사, 이제 막 성장하는 회사 같은 경우는 대출을 받아서 또 투자를 받거나 하기 때문에 이자 비용이 많이 발생되고 또 자산 취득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감가상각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정작 영업에서 어느 정도 현금을 벌어들이는지, 영업에서 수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순이익을 통해서는. 그래서 이 EBITDA를 보는 거고, 지금 우리 High Tide 같은 경우에 EBITDA를 보시면 2023년도에 엄청 좋잖아요. 순이익은 아까 적자였는데 EBITDA는 지금 흑자인 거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영업으로는 지금 아무 문제 없다. 영업으로는 돈을 잘 벌고 있다. 그거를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이 유동비율. 유동비율은 뭐냐? 유동비율은 한마디로 지금 당장 만기가 돌아오는 빚을 갚을 수 있냐 없냐, 그거를 보는 지표, 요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유동비율을 계산할 때는 유동자산을 유동부채로 나누는 건데, 유동자산에는 뭐가 있을까요? 지금 당장 뭐 현금화할 수 있는 거? 일단 현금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매출채권, 물건 팔고 어음 받았다, 뭐 어음 같은 거, 요런 거는 지금 당장 뭐 단기간 내에 현금화할 수 있으니까 요런 거를 유동자산이라고 하고요. 유동부채는 만기가 1년 내인 뭐 금융권 대출, 그 다음에 선수금, 물건을 주기로 하고 돈을 먼저 받은 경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직원들 나가야 될 4대 보험도 뭐 유동부채라고 볼 수 있고요. 아무튼 1년 내에 만기가 돌아와서 갚아야 되는 거, 요게 유동부채입니다. 그래서 유동비율이 1보다 크다 또는 100% 이상이다. 그러면 부채보다 자산이 많은 거잖아요. 그러면 기업이 단기적으로 현금이 부족해서 문제가 생길 일이 없잖아요. 유동성 위기에 빠질 일이 없고, 그런 관점에서 유동비율을 보시면 되고요. 우리 그 High Tide 같은 경우에는 2018년도에 대규모 투자를 받았으니까 그때는 현금이 엄청나게 들어왔겠죠. 그래서 이 665%가 나왔는데 요건 일단 보지 마시고요. 19년부터 보시면 118, 70, 113, 106, 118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2021년 이후로는 계속 100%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단기 유동성 위기에 빠질 위험이 없다. 단기 부채를 상환할 여력이 충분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 페이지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하이타이드는 자체 영업으로 수익을 창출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 그리고 1년 내에 돌아올 부채를 다 막을 수 있다. 유동성 위기에 빠질 위험이 없다. 요겁니다. 다음 페이지는 그 하이타이드의 주가 흐름인데요. 하이타이드가 2019년도에 상승을 해서 2020년도에 코로나 맞으면서 0.65센트까지 떨어져요. 그래서 이때가 저점이었고, 저점에서부터 역대 고점인 13불까지 단기간 만에 20배 급등을 합니다. 급등을 하고 나서 이제 이때서부터 조정을 받는데 쭉 조정을 거쳐서 23년 4월달 1달러까지 떨어져요. 대략 한 92% 정도 조정을 받은 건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쭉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 2024년 4월 달에 역대 최고 거래량이 터졌고 역대 최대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2.9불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 이후로 지금 살짝 눌림이 나오고 있는 건데 제가 판단하기에 이 정도면 이제 매집이 거의 끝물이 아닌가, 조만간에 매집이 끝나고 쏘지 않을까, 이런 판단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1.88불부터 지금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1.88에서 여기 2.2 이 사이에서 지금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지금 한 7번인가 8번인가 산 것 같은데 앞으로도 이 자리에서는 계속 매수를 할 거고요. 뭐 여러분도 저처럼 따라 하시라는 게 아니고 그냥 저는 그렇게 하고 있다. 요 정도로만 좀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오늘은 대마초 관련해서 High Tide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회사 찾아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